예, 이어서 여기 8.3절을 같이 계속 풀어볼게요. 여기 혹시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더 추가로 드리자면, 옆에 이 구조물은 좀 확대해서 볼까요? 여기만 끊어서 보자고요. 반력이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는 핀이니까 모멘트 없고 여기 모멘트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우리가 이쪽만 끊어서 보면은 여기 반력은 여기에 모멘트가 0이어야, 이 부분에 모멘트가 0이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모멘트가 0이어야 되니까 얘는 모르고 얘는 일단 모른다고 쳐요. 근데 얘는 0이어야겠죠, 당연히. 그래야 여기에 모멘트가 0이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값이 0이면 여기가 Q겠죠. 즉, 요 횡력은 전부 이쪽에서 받아주기 때문에 이 기둥은 이 문제에서 보시면은 기둥 CD는 양단 힌지 접합이므로 수평하중에 대해서 횡변이가 변위가 수반되지 않으므로 제외한다고 되어 있는데, 횡변위가 수반되지 않는 건 아니고 횡력에 대해서 저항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기둥의 강성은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강성만 반영을 했는데 왜 이 L이냐, 이게 궁금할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오일러 좌굴하중이 이렇게 되는 거는 알고 계시죠? 이건 이제 재료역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K 값은 단순 보일 때는 K가 2고요. 양단 힌지일 때는 변위 잡아주 있는 얘일 때는 K가 1입니다. K가 1입니다. 여기 K가 2고, 여기가 2인 이유는 여기가 이쪽만 봤을 때 캔틸레버이기 때문입니다. 캔틸레버 형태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설명 대충 드렸고, 이제 이 3.2절 계속 해볼게요. <clears throat> 요 부분은 이제 설계에 관한, 요 부분의 내용은 설계에 관한 건데, 실제로 설계를 앞에 있는 어떤 이론들을 이용해서 실제 설계에서는 이렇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실험과 어떤 엔지니어의 판단으로 만들어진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0.2인 부분을 기준으로 나눠지잖아요. 왜 0.2를 기준으로 나눠지냐면, 충력 같은 부분은 설계에서 뭐라고 할까요? 가장 강력하게, 가장 큰 영향을 차지하는데, 이 충력은. 그래서 20%가 넘었을 때 우리가 이렇게 기둥이 있을 때 이 축력과 이 기둥이 받을 수 있는 힘, 이걸 PC라고 하고 이걸 PR이라고 하네요. 이 힘이 20%가 넘어가면 축력을 B를 그대로 보고 뒷부분은 9분의 8, 이게 대충 9분의 8이면 0.88, 88.8%죠. 88.8%죠. 이 횡력의 그 휨의 어떤 강성비, 힘을 버틸 수 있는 설계 휨 능력과 외부에서 작용하는 휨 능력이 비를 88%만 반영해 주면 된다. 그래서 이게 0, 1보다 작아야 된다. 근데 만약에 축력이 아주 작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의미한 거는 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 두 번째 예제 같은 경우는 이 축력이 아주, 아주 작아요. 이렇게 축력이 이만큼이고 기둥은 이렇게 큰 거예요. 그리고 얘는 축력이 아주 크고 기둥이 작아요. 이렇게 됐을 때는 뭘 의미하냐면 축력의 비는 그대로 보고 휨력의 휨, 그 휨, 횡력, 횡력이 아니죠. 휨에 대한 어떤 설계값의 비는 88.8%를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아주 축력이 아주 강했을 때, 이 부분이 아주 강했을 때는 얘 비는 요 부분을 띄어서 보면 이거랑 같잖아요. 50%만 보라는 거예요. 50%만. 그럼 축력이 작기 때문에 축력의 비는 50%만 보고 휨에 대해서는 100%를 다 보라. 이런 의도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게 기준이 뭐냐? 축력의 비가 20%인지 20%가 20% 이하인지 20% 이상인지 미만인지 이걸 기준으로 합니다. 이건 뭐랄까, 축력에 대해서 축력이 더 그 뭐라고 할까요? 축력이 요 2차, 갑자기 말이 안 나오네. 이런 어떤 힘의 어떤 효과에 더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20%만 넘어가더라도 전부 다 봐야 되고 휨에 대해서는 88.8%만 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같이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뒤에 예제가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볼게요. 이 문제를 제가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직접 풀어보는 것보다는 그냥 문제를 보면서 그냥 같이 보겠습니다. 보면은 문제 전 조건들, 문제에서 이런 조건들이 주어져 있고, 기본적으로 여기 뒤에 책 뒷부분에 그 뭐라고 하나요? 책 뒷부분에 보면은 이 재료에 대한 성질이 다 있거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갖고 오셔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할 거는 소요 압축 강도와 소요 휨 강도를 결정해 줍니다. 이 부분은 앞에서 제가 조합력 설명드릴 때 한 것 같은데, 보통 1.4, 1.2D 플러스 1.6 라이브 로드 이 둘 중에 큰 걸 가져오면 되는데, 우리는 이번엔 두 번째 게 더 크거든요. 보통 두 번째 걸 갖고 옵니다. 그래서 사하중과 활하중에 대해서 조합을 해서 소요 압축 강도와 소요 휨 강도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모멘트를 증폭해야 하기 때문에 얘는 뭐죠? 보시면은 횡변위가 고정돼 있죠? 그러니까 즉 우리는 B1을 구해야 될 거예요. B2는 횡변위, 이쪽 횡변위가 있을 경우에 B2를 고려합니다. 자, 좀 지우고 같이 볼게요. 계속. 그러면 이제 증폭되는 걸 고려해야 되는데, 제가 앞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다시피 요거 잠시만요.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제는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하나씩 구해 볼게요. 요쪽 변수는 여기 보시면은 식이 나와 있죠. 여긴 단곡률이니까 저감을 하지 않습니다. 단곡률이니까요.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같은 방향이죠. 저감을 하지 않아요. 한마디로 불리하게 본다는 거죠. 저감을 하지 않으니까 그냥 1이고, 그리고 요 아랫부분 비율을 구해야겠죠. 여기 소요 압축 강도는 이미 구했고, 이 기둥의 탄성 좌굴 하중을 구하면 요 오일러 좌굴 하중 그대로 구해서 넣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 값과 이 값을 여기 대입하고 단곡률에서 구한 1을 여기 대입해서 구해보면 1.04, 이게 뭘 의미하죠? 4%를 증가시키라는 거죠. 상당히 적습니다. 4%면. 4%를 요 소요 휨 강도의 증가를 시켜준 게 여기 있는 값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소요 휨 강도를 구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우리 설계 압축 강도랑 설계 휨 강도를 구하는 걸 이제 뒤에 푸는데, 이거는 제가 설명을 스킵을 할게요. 왜냐면은 앞에 압축재 구할 때 이 문제 푸는 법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 면적 곱하기 좌굴 응력. 항상 압축재는 보통 이런 식으로 끝나요. 저감계수, 저감된 응력, 그리고 면적. 항상 면적을 곱하게 돼요. 그래서 이 식을 구해서 보면은 6090 나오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설계 휨 강도를 구하는 건데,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나요? 항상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부재는, 아, 모든 부재는 아니에요. 웬만한 부재는 그 판폭 두께비가 항상 컴팩트 단면입니다. 그래서 사실 검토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뭐 학교에서 뭐 교수님이 문제 풀라고 하면은 검토하는 과정을 보여줘야겠죠. 제가 이거 설명드렸나? 이거 항상 0. 10배입니다. 보통 0.38, 3.76. 저는 이걸 그때 뭐 38선 이렇게 해가지고 외웠었어요. 대충 그냥 이거 3.80 해도 뭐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외웠었는데, 이건 뭐 기술사 준비하시는 분들만 외우면 되고 학생들은 저런 거 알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 좀 지우고 판폭 두께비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틀림 좌굴을 검토해야 돼요. 근데 LP 값을 구해보니까 LB보다 LP가 크므로 소속 모멘트를 발휘합니다. 이 문제 의도는 이 횡좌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그래서 항상은 아니지. 그래서 이 기둥을 좀 짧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 횡좌굴을 구한 거고요. 여기 구하는 부분은 앞에서 휨 우리 같이 살펴봤으니까 이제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 우리가 설계 압축 강도를 구했고 설계 휨 강도를 구했으면은 이제 이 부재가 괜찮은지 검토를 할 수 있죠. 첫 번째로 이렇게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대로 충력이 중요해요. 충력을 B를 봤어요. 근데 20%가 넘어가요. 그럼 충력은 저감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건 충력이 중요하니까. 대신 제가 뭐라고 했냐면 휨에 대해서는 88.8%만 본다고 했죠. 이게 9분의 8이에요. 88.8 맞나? 잠시만요. 이게 나이가 들면은 간단한 게 헷갈립니다. 맞네요. 계산기 두들겨 봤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에 부분 검토하고 뒷부분 검토해 봐서 이게 1보다 작은지를 보고, 아, 이 부재가 외부 하중에 대해서 안전한지 안 한지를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이 예제는 기사 시험에는 나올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 두 가지의 하중을 받았을 때 안전한지 검토하는 게 이렇다라는 걸 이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좀 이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제, 이게 중요한데, 우리가 앞에 예제에서는 우리가 B1에 대해서 다뤄봤잖아요. 그러면 이제 교수님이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아, B2에 대해서도 학생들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쉽게 이해시킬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다 만든 게 이번 예제입니다. 이거는 여기 문제 보시면, 문제는 그 책을 사서 한번 꼭 읽어보세요. 보면 이거 같은 게 이제 횡력이 있는 거예요. 여기 횡력이 있을 때 이 구조물에 해석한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진 않고 문제를 그냥 바로 볼게요. 여기 보면 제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좀 설명드렸다시피 비횡변이 골조랑 횡변이 골조 나눠서 해석해야 된다고 앞전에 설명드렸잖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축력만 주고 변위를 이제 잡아주는 경우, 변위를 풀고 여기 변위를 풀고 횡력만 보는 경우, 이 두 경우를 이제 다 해서 문제 하나씩 풀어가면 됩니다. 같이 볼게요. 보면 축력 작용했을 때는 여기 이렇게 모멘트 없이 기둥에 축력만 있고, 횡력이 작용했을 때는 횡력과 여기 횡력에 의한 거리만큼, 이 거리 있죠? 거리만큼 여기 모멘트가 생기죠. 여기 모멘트가 발생합니다. 이 부분, 이 부분. 기둥과 보가 만나는 부분이에요. 여기죠. 모멘트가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가 검토할 게 여기 모멘트와 축력, 이거에 대해서 증폭계수를 고려해서 알아봐야겠죠? 같이 한번 이제 하나씩 풀어볼게요. 첫 번째, 일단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비횡변이 골조에 대해서는 보시면은 설명을 드려야겠구나. 여기 보시면 봐봐요. 비횡변이 골조, 이거 횡변이 없죠. 횡변이 없는 골조에서는 모멘트가 어떻게 됐죠? 빵이죠. 그러니까 B1을 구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이 여기 첫 줄에 나와 있는 거고요. 근데 보시면은 이제 B2 같은 경우는 이제 구해야겠죠. 그래서 풀이를 보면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 부분을 어떻게 구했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앞에 설명드렸지만 윗부분은 축력의 합, 밑부분은 기둥의 좌굴하중 응력. 좌굴하중 응력은 여기 구했는데 이건 어떻게 구했냐면 두 번째 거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좌굴이 변했죠. 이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집어 놓으면 이렇게 됐죠. 캔틸레버죠. 그러니까 K는 2고 계속 나오는데 파이 제곱 2i 오일러 좌굴하중이에요. KL 제곱 이건데 여기 K는 2고 이게 두 개가 있죠. 두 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두 개가 있고 길이 곱하기 2 그리고 이쪽 EI 값 곱해주면 기둥 두 개의 좌굴 하중 응력, 하중 좌굴 하중에 대한 강도 구했고 축력 이거 계산해 보면 1.23, 그러니까 23% 증가시켜야 되네요. 자, 볼까요? 이거를 이 앞부분 그리고 뒷부분 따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횡 변위가 없을 때의 축력, 이때는 모멘트 없었고요. 그리고 횡 변위가 있을 때의 축력, 그리고 모멘트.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리겠다. 얘는 색깔을 다르게 하는 게 좋겠네요. 얘는 노란색, 그리고 얘는 파란색, 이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되죠? 여기서 구분을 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구한 23% 횡 변위를 있을 때 23%를 증감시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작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요 문제에서 구한 요 반력들을 증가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증가를 시키고 그 다음 할 일은 뭐죠? 설계 압축 강도와 설계 휨 강도를 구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쉬우니까 제가 풀이는 생략할게요. 설명을 생략할게요. 다 할 수 있으리라 굳게 믿습니다. 그래서 안전계수, 그리고 좌굴응력, 그리고 면적, 항상 이런 식으로 풉니다. 얘는 이제 좌굴응력이니까 실제 응력보다는 작겠죠. 얘가 원래는 275인데 236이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죠. 이렇게 해서 압축응력 구하고 같은 방식으로 컴팩트 단면이라고 했죠. 항상 여기 제낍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항상 여기 이 장의 문제는 휨재 설계를 학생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제 소성 모멘트 쪽 소생 모멘트가 발생하도록 문제를 냅니다. 그래서 소성 모멘트 한다 치고 휨강도, 강도 저감계수, 그리고 이 부분은 앞에 있는데 응력 곱하기 소성 단면 계수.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소성 휨 모멘트를 구합니다. 첫 번째로 할 일은, 자, 여기까지 마무리했고요. 첫 번째로 할 일은 압축력의 비를 봐야죠. 압축력의 비. 압축력의 비를 보니까 20%가 넘어가네요. 그러면 압축력은 그대로 보고 휨 강도는 88%만 비율을 검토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1보다 작은지 큰지를 검토하는 게 우리 설계 검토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이 부재가 기둥으로서 적합한지 안 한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clears throat> 저를 이제 잘 따라오셨더라면 나중에 이제 혼자 이 챕터를 볼 때 충분히 좀 이해가 될 거예요. 뒷부분에 이제 인장력을 받는 부재에 대해서 설명이 있는데 인장력을 받는 부재에 대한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따로 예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압축력을 받으니까 대부분 압축력을 받죠. 여기 인장력을 받는 경우도 있네요. 여기 인장력이니까. 그러니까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그리고 일축힘과 압축을 받는 거, 이것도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유가 되시면 연습 문제를 풀어보시고, 이제 요 8장은 보통 8장에서 많이 포기를 하시는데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설명드린 거 한번 듣고 이 챕터를 한번 쭉 보신 다음에 한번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스킵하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나중에 한번 다시 보면은 그때는 좀 이해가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